안녕하세요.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른 영어 헬로 바이블입니다. 오늘은요, 영원한 죄의 용서라는 주제를 가지고 수업을 들어갑니다. 자, 첫 번째 문장 다 준비해봤죠? 다 다운받는 것 좀 귀찮더라도 꼭 교재는 그냥 화면만 보지 마시고 꼭 내려받게 해가지고 준비하시고, 그 외에 내가 기본 문법 정리하는 거 있어요. 그죠? 기초 문법 정리해서 꼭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나중에 우리 본격적으로 수업 들어갈 때 그때 교재 꼭 사셔가지고 준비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첫 번째 문장입니다. 보시면서, 자, 확인하시면서 볼펜 들고, 자, First John 2:1 says. 문장이 맨 처음 나온 명사 뭐예요? 주어. 그러면 요한 1서 이 말이야. First John. 요한 1서 2장 1절은 주어, says 말합니다. 기억나시죠? says 몇 형식 동사 주로 삼형식 동사, 그 다음에 따옴표 있는 말은 다 뭐가 되는 거예요? 목적어절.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몇 형식이에요? 삼형식이에요. 그러면 해석할 때는 주어 해석하고 그 다음에 목적어 해석하고 동사 마지막으로 해석하면 돼요. 그렇죠. 근데 주어 해석하고 First John 2:1 해석하고 say는 맨 마지막에 남겨두고 그 다음에 우리가 따옴표 안에 있는 내용으로 목적어로 들어가게 되는데, 어디서 많이 봤죠? 지난 시간에 했던 거예요. 기억 안 나면 벌칙 줘야 돼, 벌칙. 이거 if 지난 시간에 마지막에 했던 건데, if 만약 뭐뭐라면 무슨 접속사? 종속 접속사. 여러분 기억하세요. 자, 내가 접속사편 정리하는 거 보시면서 and, or, but, for, so, therefore 이런 것들은 등위 접속사예요. 등위 접속사는 앞말과 뒷말이 무슨 관계? 대등한 관계다. 그 중에서도 and, or, but은 구와 구, 단어와 단어, 절과 절을 이어줄 수 있는데 그 외의 모든 등위 접속사와 종속 접속사는 뭐만 이어준다? 절과 절만. 바꿔 말하면 if 나왔죠. if 뒤에는 무조건 뭐가 나오게 돼 있어요? 주어 동사가 나오게 돼 있어요. 안 나오면 틀렸거나 또는 생략한 경우예요. 생략하는 경우는 나중에 우리가 분사구문 같은 경우 또 보게 됩니다. 그때 공부하면서 정리하도록 해요. 천천히 가자고요. 자, if는요, 종속절에서 처음이며 꼴번으로 해석을 하게 됩니다. 근데 지금 if any man sins 하고 커머 찍었죠. 자, 커머의 뜻 하나 더 갑니다. 커머의 뜻은요, 여기까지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종속 접속사 if 뒤에 any man 밑줄 긋고 종속 접속사 뭐 뒤에 뭐 나와야 된다고? 주어 동사 and, or, but 뺀 나머지 모든 접속사 뒤에는 주어 동사 나온다고 했잖아요. 그럼 and, or, but 뒤에는 주어 동사 못 나와요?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다. 그렇죠. 그 if 다음에 접속사 if 다음에 나온 any man, 이 명사는 뭐예요? 주어, 은는이가 붙는 거. 그 다음에 sins는 동사. 여기서 명사가 아닌 거야. 그래서 주어 동사니까 몇 형식? 1형식이지, 1형식. 만약 어떤 사람이 죄를 짓는다면. 자, if라는 종속 접속사는요, 종속절에서 처음이며 꼴번, 종속 접속사 뒤에 있는 절, 종속절, 커머 찍고 주절. 구조 기억해 보세요. 구조. 영문의 구조. 종속 접속사 뒤에 종속절, 커머 찍고 주절. 항상 해석할 때는요, 종속 접속사 뒤에 있는 종속절이 1번이에요. 다 끝내고 주절로 가야 돼요. 막 이거 하다가 안 되니까 저거 해보고 막 그러면 안 돼. 순서가 정해져 있어요. 나하고 여러분하고는. 다른 사람은 어떨지 몰라. 1만 명 중에 9,999명은 어떨지 몰라도 여러분하고 나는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가장 빠른 영어가 되는 거지. 그죠? 자, 기도하시면서 같이 하는 거예요. 그죠? 공부할 때도, 공부하기 전에 항상. 자, 만약에 if 뭐뭐라면인데 if는 처음에 꼴번, any man이 주어, 그 다음에 sins 동사 정리했죠? 그 다음에 커머 찍고 이제 주절로 갑니다. we가 뭐예요? 주어. have는 뭐예요? 동사인데 을려부서 말 되나 안 되나 확인해 봐요. 뭐뭇을 가지다, have는 뭐뭇을 가지다. 타동사네? 을려부서 말 되니까. 그러면 주어, we, have 타동사, 뒤에 있는 an advocate 그랬어요. advocate 뭐예요? 이것은 옹호자 이 말이에요. 옹호자. 그 사람은 옹호해 주는 사람 이 말이에요. 지금으로 말하면 변호사 같은 거예요. 변호사예요. 그래서 목적어. 타동사 뒤에 나온 명사 뭐라고요? 목적어. 주어 동사 목적어 나왔어요. 그 다음에 with 밑줄 긋고 뭐뭐와 함께라는 의미의 뭐예요? 전치사. 전치사 뒤에는 당연히 뭐가 나오게 돼 있어요? 자동이야, 자동. 전치사 뒤에 뭐? 명사가 나와서 전명구가 되고 전명구를 우리가 뭐라고 한다? 부사라고 한다. 그럼 the father가 그러면 전치사 with에 뭐가 되는 거예요? 목적어가 되는 거지. With the father하고 커머 찍고 Jesus Christ 나왔죠? 그죠? 무슨 말일까? 여기서요, 커머는 동격의 커머인데 예수 그리스도가 the Father, 성부 하나님은 아니겠죠. 그러면 이 커머는 동격의 커머라고 내가 말씀드렸는데 뭐하고 동격이에요? 앞에 있던 an advocate이에요. 옹호자예요. 변호사예요. 변호사 이름이 뭐예요? Jesus Christ예요. 그래서 an advocate Jesus Christ. 그 Jesus Christ가 an advocate 뒤에 와도 상관없어요. 바로 뒤에 와도 순서는. 그러면 어쨌든 with the Father는 전명구니까 빼고요. Jesus Christ는 앞에 있는 an advocate과 뭐니까? 동격이니까 하나예요. 그럽니까? 주어 동사 목적어. 주절은 몇 형식? 3형식. 그러면 해석 순서 잡습니다. 어떻게 해요? 주어인 the first John 2, 1, 1번. says는 무조건 뭐 번? 꼴번. 그러면 목적어 절하고 돌아와야 되겠죠. 목적어 절에서 종속접속사 if절이 있고 뒤에 주절이 있으니까 if절에서 if가 종속 처음에 꼴번, if 번호 매기시고 any man 주어 그 다음 번호, sins 동사 그 다음 번호, if가 종속 마지막 번호, 그 다음에 주절로 가서 we가 주어니까 번호 매기고 그 다음에 어디로 가요? 부사로 가야 하잖아요. 부사 뭐예요? With the Father. 그 다음 번호, 그 다음에 목적어인 an advocate과 Jesus Christ가 같이 동격이니까 한 번에, 그리고 have가 동사가 마지막. 그리고 진짜 동사인 says가 뭐예요? 마지막 번호. 그럼 해석하면 어떻게 돼요? 자, 마지막 정리합니다. 요한 1서 2장 1절은 만약에 어떤 사람이 죄를 짓는다면 우리는 아버지와 함께, 성부 하나님과 함께 우리의 옹호자, 바로 변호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갖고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죄를 지면 막 불안해요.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 다 갚았어? 십자가 위에서 내 모든 죄 갚았어? 나 천국 갈 수 있네? 라고 믿었어. 근데 어느 날 살다 보면 죄 안 짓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없지. 죄로부터 자유할 수 있는 사람 없어요. 내가 살면서 예수님 빼고는 온전한 사람이 없어요. 사도 바울이 고민하잖아요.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자기가 죄를 떠나고 싶은데 하다못해 사도 바울 선생도 자기가 죄 때문에 고민하는데 그분이 무슨 죄를 짓겠어요? 얼마나. 그런데도 죄 때문에 고민을 해요. 죄 없는 사람은 없어요. 그러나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뭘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에게는 누가 있어요? 우리의 죄를, 우리 미래의 죄까지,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모든 죄까지 용서하신 예수님이 우리의 누구로? 변호사로서 하나님과 함께 계셔서, 성부 하나님과 함께 계셔서 우리가 죄를 지어도 죄요. 내가 나를 믿는 애요. 내가 죄의 용서를 다 했어요. 저기 밥 선생의 죄를 내가 다 용서해 주세요. 그러니 제 천국 갈 수 있잖아요. 라고 변호해줘요. 그러면 우리 예수님이 변호사로서 변호하실 때 이겨요, 못 이겨요? 이기지. 예수님은 곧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이지만 삼위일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길 사람은 없어요. 사탄도 못 이겨요. 자, 그 다음 문장. 확신을 갖고 무서워하지 말고 죄를 지으면 회개하세요. 회개하고 다시 죄 짓지 않아야지 라고 노력하면 되지. 그것 때문에 무서워. 이거 이상한 거야. 아이러니한 거야. 여러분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우리 기억하세요? Eternal life? Eternal life 뭐였어요? 영생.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순간에, 구세주로 영접하는 순간에 영생을 얻었어요. 구원받았어요. 그러니까 내가 그 구원을 잃어버리잖아요. 왜? 영생이니까. 자, 그 다음 문장 보세요. 좀 길다. 어우, 겁나 길다.
1 John 2:2예요. 요한 1서 2장 2절 말씀입니다. 자, 정리해 봅시다. 우리 뭐 찾아요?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나머지는 뭐? 부사. 정리해 봅시다. 문장에 맨 처음 나온 인칭 대명사 he 뭐예요? 주어. is는 무슨 동사? 비동사. 그 뒤에 뭐 나온다고? 보어. 그럼 the atoning sacrifice 뭐예요? 죄 용서. atoning은요. 단어 정리해 놓은 거 꼭 보셔야 돼요. 단어 외우시고. 단어 모르면 말 못하지. 듣지도 못하고. 자, he는 주어, is 비동사, 뒤에 나온 거 뭐예요? The atoning sacrifice. atoning, 죄를 용서하는 sacrifice. 희생, 제사 그래요. 우리는 희생과 제사가 어떻게 같은 말이야? 얘네는 같은 말이에요. 같은 말이에요. 자, 그는 죄를 용서하는 제물이시다. 이런 말입니다. 그 he 주어, is 동사, 비동사, the atoning sacrifice 보어 표시했어요. 그 다음에 뭐 나왔어요? For. For는 뭐뭇을 위하여 라는 전치사예요. 전치사 뒤에 자동으로 뒤에 뭐 나와요? 이제 좀 됐네. 바로 나오는 것이. 전치사 뒤에 뭐? 전치사의 목적어, 명사, 전명구. 품사는 뭐? 전명구니까 부사. 그럼 몇 형식? 주어, 비동사, 보어니까 이 형식. For our sins는 이제 아시죠? 전명구 부사는 문장의 형식에 들어가지 않는다. 커머 찍었네? 커머 왜 찍었어요? 내가 뜻이 뭐랬어? 커머의 뜻이. 여기까지 딱 끝내고 하는 거야. 여기까지. 그 다음에 또 다른 문장이 이어진다. 이런 말입니다. And 그랬죠. 그리고 무슨 접속사? 등위 접속사. 지금 괄호 안에 보세요. He this atoning sacrifice. He the atoning sacrifice. 이거 전 문장에서 제가 설명드렸어요. 영어에서 뭐예요? 앞에 나왔던 거 뭐 한다? 등위 접속사를 중심으로 같은 말이 중복되니까 뭐 한다? 생략한다. 그 생략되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생략되어 있는 걸 다시 집어넣어놨어요. 여러분 이제 초보라서 이해하는데 조금 더 도움을 드릴까 하고 넣어놨습니다. 자, He the atoning sacrifice. Not only 밑줄 긋고 not only 나오면 자동으로 뒤에 but also 등위상관 접속사 제가 정리해놨어요. 오늘 내려받기 하신 분들, 지금 등위상관 접속사 내려받기 안 하시고 수업 받는 분들 나중에 내가 벌칙을 줘야 되는데 생각해보고. 자, not only A but also B 그러면요. A뿐만 아니라 B 또한 역시 그래요. 여기서 also 생략할 수 있다는 거 하나 더 머릿속에 기억하시면서 A뿐만 아니라 B 또한 역시. 자, 숙어는요. 해석 순서는요. 그대로 숙어대로 인정해 주세요. 그것은 관용적이다 그래. 관용적이라는 것은요. 관용을 베푼다. 이렇게 해왔으니까 그냥 문법하고 관련 없이 그렇게 쓰기로 하자. 그냥 용서해 주자. 좀 문법의 범위에서 벗어나도 괜찮다고 하자. 이런 표현이에요. 그래서 숙어는 숙어대로 외우세요. 우리 관용어구 이렇게 말하기도 하죠. 자, not only A, but also B. 근데 기억할 거 등위 상관 접속사라고 써놨어요. 여러분 등위 접속사 배웠잖아요. And, or, but, for, so, therefore. 기억나시죠? 등위 접속사에서 등이 무슨 등? 같을 등. 그럼 등위 상관 접속사에서 등도 뭐예요? 같을 등이에요.
그러니까 not only 뒤에 있는 A와 but also 뒤에 있는 B가 같은 구조여야 돼. 어떻게? 문법적인 구조가. 됐어요? 뒤에 보니까 not only for 명사 나왔죠. Not only for our sins. But also 다음에 또 뭐 나왔어요? For 명사 나왔잖아. 그게 똑같은 구조잖아요. For 명사, for 명사. 최소한 for는 아니라도 전치사 명사 나왔으면 뒤에도 전치사 명사 나와야 돼요. 자, 그럼 and 뒤에 봅시다. Not only for our sins, but also for the sins of the whole world. 그러면 the sins of the whole world 문장이 맨 뒤에 나오는 but also 뒤에 있는 부분이 또 하나의 뭐요? 전명구 부사 구. 앞에 있는 for our sins가 부사 구. A 그리고 B 구조를 이루죠. 자, 그러면 요거 자, 해석하는 순서 잡습니다. He 1번. 그죠? 문장 맨 처음 나왔으니까 주어 1번. 그 다음에 for our sins 부사로 가죠. 부사 2번. 그 다음에 the atoning sacrifice 뭐예요? 보어. 그리고 is 동사 마지막. 됐죠? 그 다음에 and 넘어가서 등위접속사 끝내고 그 다음 뒤로 넘어가는데 있다고 치죠. 뭘요? 앞에 했던 거. He the atoning sacrifice잖아요. 그죠? 만약 없다면 뭐 뒤에 있는 것만 가지고 순서를 잡으면 되고 있다고 한다면 똑같아요. 뭘요? He 주어 그 다음에 또 뭘로 가야 돼요? 부사로 가잖아요. 근데 어디 있어요? Not only for our sins but also for the sins of the whole world라는 부사가 두 개가 등위상관 접속사 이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뭡니까? 앞에 거 not only A, A가 먼저, 그 다음에 for the sins of the whole world가 두 번째. 이해됐어요? 좀 어려워요? 자, 정리하는 거 기억하시고요. 자, 한 번 더 확인 한번 해보세요. 내가 내려받기 그 정리 다 조금 해놨는데 부족한 거 있으면 어떻게 메시지 전화해서 내가 안 받으면 바빠서 못 받는 줄 알고 메시지 보내시면 내가 답장 꼭 합니다. 좀 늦어서 그렇지. 바쁠 때는 24시간 이내라고 <laughs> 보장 못하지만 최대한 빨리. 자, 그럼 해석합니다. 그분은 우리의 죄를 위한 죄 용서의 제물이시고 and까지, 그죠? 그리고 그분은 우리의 죄를 위해서뿐만 아니라 the whole world, 전 세계의 죄를 위해서도 그렇다. 뭐하다? 앞에 괄호와 같다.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죄만 용서하신 게 아니라 뭐예요? 전 세계의 죄를 다 용서하셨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죄의 용서가 모든 죄의 용서, 과거, 현재, 미래의 죄뿐만 아니라 지역적으로도 뭡니까? 모든 죄를 용서하셨다. 이런 말입니다. 자, 한국말 영문으로 바꾸는 거 해봐야죠. 그 다음 문장 보세요. 예수님은 모든 사람들을 위해 한 번 죽으셨습니다. 자, 찾으셨어요? 자, 그럼 여기서 뭡니까? 우리가 뭐 찾아야 돼 또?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나머지 뭐? 부사. 요거 찾아야 영문을 바꿀 수 있죠.
예수님은 은는이가 붙는 거 뭐? 주어 표시했어요. 이게 빨리 들어와야 돼. 얼마나 빨리 이게 정리가 되냐에 따라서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부사를 얼마나 빨리 찾아내냐에 따라서 그것이 독해의 속도가 결정되고 독해의 정확성이 결정되는 거야. 그리고 결국은 말하기가 되는 것이고. 그죠? 선생님하고 공부했는데 따로 뭐 안 했어요. 토플 같은 거 공부 안 했는데 토플 시험 봤는데 적정한 점수가 잘 나왔어. 그래서 그렇게 유학 가가지고 학교 다니고 졸업한 애들이 많아요. 무슨 말이 되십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나하고 하는 수업이 조금만 신경 쓰고 잘 따라오면 그걸로 더 해도 되지만 충분하다, 부족하지 않다. 그죠? 비싼 과외 안 받아도 된다는 거. 자, 예수님은 주어에 은는이가. 그 다음에 동사 어디 있어요? 우리나라 말 동사 어디? 맨 뒤에 뭐 있어요? 죽으셨습니다. 죽으셨습니다. 뭐예요? died네. 그러면 주어하고 동사 찾았죠. 그 다음에 모든 사람들을 위해, 뭐뭇을 위해 뭐 써요? 전치사. 아까도 나왔는데 for. 그렇죠. 그러면 전치사 뒤에 뭐 나와요? 목적어 나오잖아요. 뭐뭇을 위해라는 for라는 전치사의 목적어는 뭐예요? 모든 사람들. 되겠죠? 모든 사람들. 그럼 for all the people. For all people. 그렇죠? 그 다음에 한 번이라는 부사. 한 번은 뭐예요? 한 번은. 한 번이 뭡니까? 내가 부사라고 말을 해버렸는데 부사라고 내가 말 안 했어요. 예를 들어서. 그럼 뭐예요? 잘 생각해봐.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아니면 뭐야? 부사. 어디 나와요? 맨 뒤에. 자, 그러면 갑니다. 영어로 바꾸면 Jesus 주어, 동사 died. 그 다음에 모든 사람들을 위해 한 번, 그러니까 한 번 거예요. 뭐야? 한 번. Once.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for all the people. 됐죠? 자, 좀 이제 좀 감이 좀 와요? 하, 뭔 말인지는 모르겠는데 좀 이제는 뭐 그냥 그래도 들은 말 계속 들으니까 아, 이제 들을만해요. 그게 발전이에요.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수업 시작하는 거야. 지금부터 공부하는 거 이제 여러분이 원하는 목표 다 이룰 수 있을 때까지. 그죠? 가장 빠른 영어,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른 영어, 헬로 바이블. 다음에 만나요.